자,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연주 이야기라는 찬양이에요. <clears throat> 네, 보면대가 없어서 조금 불편하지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는 바이올린 아무도 돌보지 않는 연약하고 초라하게 그저 먼지 속에 있네. 누군가 다가오네. 사랑의 마음을 갖고 나를 들어 연주하네. 그의 뜻에 맞도록. 가장 위대하신 연주자 앞에 나의 모습은 부끄럽지만 그가 나를 조율할 때 점점 변해가는 내 모습 보네. 주님 날 연주하네. 가장 아름다운 소리로 내 연약한 모습도 주님 손 안에서 아름답게 되네. 나 주님만 노래 가장 아름다운 마음으로 내 연주가 다하는 날 주님 그 품 누군가 다가오네. 사랑의 마음을 갖고 나를 들어 연주하네. 그의 뜻에 맞도록. 가장 위대하신 연주자 앞에 나의 모습은 부끄럽지만 그가 나를 조율할 때 점점 변해가는 내 모습 보네. 주님 날 연주하네. 가장 아름다운 소리로 내 연약한 모습도 주님 손 안에서 아름답게 되네. 난 주님만 노래 가장 아름다운 마음으로 내 연주가 다하는 날 주님 그 품 안에. 하나님 아버지, 아무도 돌보지 않는 바이올린을 이제 어떤 거장이 그를 돌아볼 때 그가 살아있게 되고 생기가 있게 되고 그런 모습으로 변해가는 바로 그러한 찬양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이전에는 잘 나갔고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무엇인가 초라하게 한켠에 처박혀 있는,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그런 우리들을 바로 하나님께서 돌보고자 하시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종들 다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정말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 위에 행할 수 있는 그러한 대통령이 오늘 꼭 뽑힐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출애굽기 2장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부터 오늘은 3장 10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coughs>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아멘.
자, 드디어 정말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 부름을 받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오늘 모세의 모습은 어떻냐면 굉장히 초라한 모습이에요. 나이는 많아 늙었고, 그리고 또한 시골에서 이렇게 양떼나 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찬양한 노래를 이 노래가 어떤 이야기를 통해 만들어지게 된 건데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은 한 경매에 이제 <clears throat> 그 바이올린이 나왔어요. 그래서 한 그 바이올린이 나왔는데 되게 낡은 바이올린이었어요. 그래서 아무도 그 바이올린을 이렇게 쳐다보지 않았고 그냥 딱 한 사람 정도가 손들고 3달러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3달러조차도 굉장히 많은 돈이라고 생각했는지 사람들은 깔깔깔깔 웃고 말았습니다. 경매를 인도하는 사람이 이제 이 바이올린을 더 살 사람이 없습니까? 이제 경매를 곧 마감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누구도 손을 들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자 갑자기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그 앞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바이올린을 집어들었고 그리고 가져온 손수건으로 툭툭 먼지를 털어내고 그리고 한음 한음 조율을 시작합니다. 끼 끼기기깅 하면서 조율을 이렇게 해갑니다. 그러면서 연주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연주가 막 시작되니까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바이올린에서 너무나도 아름다운 소리가 나왔기 때문이죠. 사람들이 보잘것없이 겨우 3달러에 팔릴 뻔한 그 바이올린의 연주를 사람들이 듣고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정말로 이제 바이올린의 연주가 시작될 때 사람들은 깜짝 놀라고 말았죠. 그래서 사람들이 뒤에서 웅성웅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그랬더니 앞에서 한 사람이 뒤를 돌아보면서 하는 말이 거장이다! 거장이다! 그 거장의 바이올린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되게 보잘것없는 바이올린이었지만 되게 위대한 그 바이올린의 거장, 그 할아버지를 만나게 되었을 때 이 바이올린이 새롭게 태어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 경매가 다시 시작됩니다. 3달러 더 없으신가요? 10달러요! 50달러요! 100달러요! 무려 그 바이올린이 3000달러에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겨우 3달러에 팔릴 뻔한 그 바이올린이 3000달러까지 올라갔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모세가 그렇습니다. 먼지 속에 쌓여있는 그저 굉장히 볼품없는 할아버지요. 그리고 또한 이제는 나이도 80세가 되었고, 그리고 그냥 시골 한켠에서 양을 치고 있는, 그렇지만 옛날에는 굉장히 빛났던 한 이집트의 왕자. 하나님께서 그를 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보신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오늘 2장 22절부터 읽었는데요. 그 앞에 네 가지 동사가 나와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 고통의 부르짖음을 그들이 부르짖었습니다. 그들이 고통의 부르짖음을 부르짖었을 때 오늘 성경에 보니까 네 가지 동사가 나오는데 그 하나가 뭐냐면은 먼저 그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라고 하는 그 들었다라는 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전에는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듣지 원래 않으셨을까요? 하나님이 귀가 잘 안 들리시고 귀가 막혀가지고 잘 안 들리실까요? 그리고 하나님이 너무 일정이 바쁘셔가지고 그런 옛날에 했던 약속들을 아 맞다 까먹었다 그러고서 까먹으셨을까요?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인격적인 모습으로 사람들을 대하시지만 그들이 정말 요구가 있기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이것을 하지 않으시는 굉장히 하나님은 선한 인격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직접적으로 부르짖으면서 도와달라고 그렇게 살려달라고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했을 때 그때서야 하나님께서는 나타나시는 거죠. 그래서 전부터 보고 계셨는데 오늘 특별히 더 지켜보고 계시고 있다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또한 그 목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 이전에 약속을 기억해내셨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보셨고요. 그 다음에 그 마지막에 나오는 글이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그러니까 앞에 기억하사가 나왔는데 또 기억하사가 나와서 어떻게 똑같은 말인가 제가 영어 성경을 찾아봤더니 앞에 기억하사는 리멤버라고 되어 있지만 뒤에 기억하사는 take notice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take notice라는 말은 주의 깊게 살펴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더 정확하게 말을 하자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옛날에 이 백성에게 하셨던 약속을 기억하셨고, 그리고 또한 이들을 돌보시면서 그러면서 이들이 정말 주의 깊게 이들을 살펴보셨다라고 하는 것이 2장 22절부터 23절부터 25절까지의 나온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주의 깊게 보시고 주의 깊게 살펴보실 때 하나님이 그 다음 행동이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다음 행동을 보니까 바로 3장 1절부터 나타나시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도우시는 방법, 고통 속에서 부르짖는 사람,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고통 속에서 부르짖는 사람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들을 기억하시고 정말로 그들을 살펴보시며 그들을 주의 깊게 지켜보시는데, 그렇게 고통 속에서 부르짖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제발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도와주실까요? 바로 그것은 사람을 세우신다는 거예요. 바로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누군가 아무도 돌보지 않고 그저 먼지 속에 있는, 그저 보잘것없고 초라한 그런 나이 많아 늙었고 이제는 시골에서 양을 치고 있는 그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을 부르실 때 어디서 부르시는지 아세요? 그 삶의 현장 속에서 부르세요. 그 삶의 현장 속에서 성실하게 일하고 있는 그 사람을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12제자를 예수님이 어떻게 부르십니까? 바로 그들의 성실한 삶의 일터 속에서 그들을 부르세요. 바로 어부들은 그들이 그물을 내리고 있는 그 그물을 깁고 있는 아무런 고기도 없지만 그들이 고기를 잡기 위해 성실하게 그물을 내리고, 그리고 다음번에 고기가 안 잡혔다고 해서 그물을 던져두는 것이 아니라 다음번에 다시 쓰려고 그 그물을 이제 깁고 있고, 이제 구멍난 부분은 찢어진 것은 깁고, 그리고 또 뭐 이제 그물을 정리하는 그 상황에 성실하게 일하는 가운데 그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마태를 어디서 부르시죠? 세리 마태를 그 세관에서 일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 그를 부르시는 거예요. 나다나엘을 어디서 부르시죠? 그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그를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삶의 현장 속에서 성실하게 그냥 작은 일이라도 자기 일을 묵묵히 하고 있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 초라한 인생 속에 있는 그 사람을 부르심으로 영광스럽게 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 바로 그렇습니다. 초라한 모세. 하지만 그가 나이 많아 늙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양떼들을 이끌고 정말 서쪽의 광야로 두루두루 돌아다니면서 그들에게 풀을 먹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언제 부르시죠? 그가 그저 막 사무엘이 왔다는 소리에도 불구하고 막내로서 자기의 소임인 양떼들을 돌보는 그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삶의 일터 속에서 자기가 맡겨진 일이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 작은 소임들을 성실하게 감당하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실 것입니다. 당신을 부르시는 이유가 뭐죠? 누군가에게 고통의 부르짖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 누군가의 고통의 부르짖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clears throat> 하나님은 분명히 그 고통의 부르짖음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사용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를 하나님께서 먼저 부르신 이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고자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가 다른 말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아, 하나님 그렇군요. 하나님이 나를 지금 부르시는 이유는 아, 좀 나 젊을 때 부르시지 그러셨어요. 하나님 좀 내가 좀 힘있고 권력 있을 때 부르시지 그러셨어요. 하나님 제가 좀 돈 좀 있을 때 부르시지 그러셨어요. 참 신기하게도요, 우리가 막 돈을 벌고 돈이 많이 있을 때 우리를 누군가 후원자로, 아, 저 사람을 좀 후원해주지 않겠니? 그렇게 부르셨으면 좋겠는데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나 이제 직장도 그만두고 잘리고, 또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가끔 그러시는 것 같아요. 정말 저 선교사님을 또 저 이렇게 하나님의 사역자를 도와줬으면 좋겠다. <laughs> 우리도 힘든데요? 우리도 개척교회인데요? 그렇게 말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세요. 내가 너에게 쓸 것을 채우고 부어줄 테니까 그들이 고통 속에서 부르짖는구나. 내가 너를 쓰기를 원한다. 이쪽으로 오렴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도 힘들지만 그도 부르셔서 그렇게 하나님의 그런 일꾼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이 말씀의 결론을 맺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군가 고통 속에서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기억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살펴보시고 그들을 주의 깊게 지켜보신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그들을 도와주시기를 원하는데 도와주기 위해서 사람을 세우십니다. 그런데 그 세우시는 사람이 굉장히 막 대단한, 이름만 들어도 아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 초라하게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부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어쩌면 자기가 초라하고 약하다고 생각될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들어서 사용하시면서 고통 속에 부르짖는 그 영혼들에게 하나님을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을 사용하시고자 하십니다. 여러분들도 부족하고 여러분들도 연약하고 나도 가진 것이 없고 나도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보다 더 힘들고 고통스러워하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는 그만한 능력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꽃 가운데 떨기나무로 그를 부르십니다. 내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신을 벗으라. 모세야 하고 부르시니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를 하나님께서 불러서 그 고통 속에 내가 그 고통의 부르짖음을 들었으니 이제는 내가 가도록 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
오늘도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바로 그 모세입니다. 이제는 뭔가 초라하게 그리고 또한 아무런 힘도 없이 살고 있지만 내 삶에 내 맡은 일 작은 것이라도 성실하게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맡은 일을 내가 성실하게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부족하지만 내가 하나님께 쓰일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 주실 줄 믿고 내가 그 고통의 부르짖음의 현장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여러분들 오늘 하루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오늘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대통령이 뽑혀야 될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많은 후보들이 있지만 그 후보들 가운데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할 수 있는 그 대통령이 뽑히게 하여 주십시오. 정말 하나님의 마음, 고통 속에서 부르짖는 자들의 그 부르짖음을 듣고 그리고 그 부르짖음을 들었으면 이제 그 부르짖음 가운데 그것을 기억하고 그들을 보살피고 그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그러한 대통령이 정말로 당선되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그렇게 또 기도해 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할 모세를 세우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오늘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할 그 대통령을 세우실 줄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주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귀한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고 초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부르짖고 있는 사람들의 그러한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들으시고 그들에게 또한 있을 언약을 기억하시고 또한 그들을 살펴보시며 그들을 주의 깊게 돌보시는 그런 하나님임을 오늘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정말로 그 고통 속에 부르짖고 있는 누군가에게 하나님은 그를 도와주기 위해서 누군가 보낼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보낼 사람이 내가 아닌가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내가 오늘도 고통 속에 부르짖고 있는 누구에게 나아갈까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묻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 정말 나에게 많은 제약 조건이 있을 것입니다. 돈도 없고 시간도 없고 건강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부족한 것들이 많지만 하나님께서 힘 주실 줄 믿고 그 길을 달려가는 저희들이 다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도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